안녕하십니까. 우리 인사 한번 합시다. 샬롬 샬롬. 예, 네, 다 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예, 저는 예수님의 마음 전도법 개발한 김기남 목사입니다. 오늘 CTS 사 인 사 세 시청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은 삼 강입니다. 제일 강은 예수님의 마음 전도법 마인드 원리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또 이 강에는 이 전도를 할 때 우리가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전하는 것이 전도인데, 어떻게 하면 불신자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전도를 할 것인가 하는 메시지에 대해서, 무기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했습니다. 이제 삼 강은 무기가 있으면은 훈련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훈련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뭐든지 다 훈련이 필요합니다. 사실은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이렇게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제자라는 단어가 영어로는 disciple이라는 단어인데, 이 disciple이라는 단어는 discipline이라고 하는 단어하고 어원이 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discipline은 훈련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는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훈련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훈련을 받기를 되게 싫어해요. 해보니까. 예. 근데 훈련 받으면은 너무너무나도 행복한 전도자가 될 수가 있고, 훈련을 받은 사람들만이 쓰임을 받게 돼요. 하나님도 훈련을 시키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는 아버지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깨닫고 이제 전도를 해야 되는데, 우리에게 주어진 무기도 있고 이 메시지를 가지고 훈련만 하면은 전도를 잘할 수 있는 전도자로 평생 행복한 인생을 살게 되는 그러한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는데, 제가 이 전도를 하면서 깨달아진 것이 뭐냐면은, 어느 목사님께서 쓴 책이 있어요. 그 전도사님 시절에 그분이 전국에 있는 오십 명의 전도왕들을 찾아다니면서 원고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원고를 받아서 정리를 하는데 네 가지의 공통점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무슨 공통점이냐? 첫째는 하나님께서 전도를 하니까 물질적인 축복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병도 고쳐주시더라는 거예요. 전도를 하니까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는데 무명인 같으나 유명인이 됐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자기가 자기를 보고 놀란다는 거예요. 이것이 전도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고백이에요. 자, 이렇게 좋은 인생, 좋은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는 비결이 있는데 그 비결을 하기 위해서는 훈련만 받으면 된다고 그러는데 훈련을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요. 훈련만 받으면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얘기를 해요. 똥개도 훈련 받으면 명견이 될 수 있다. 예. 훈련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근데요, 훈련을 받아도요, 그냥 훈련을 받는 거하고 또 어떠한 원리에 의해서, 원칙에 의해서 훈련을 받는 거하고는 달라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훈련 방법이 있어요. 그거를 제가 오늘 사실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한국 축구가 사 강에 올랐던 히딩크의 신화를 우리는 다 알잖아요. 근데요, 그 히딩크 감독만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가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전도자로서 훈련을 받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훈련 방식이 있다고 그러면은 그 훈련 방식을 우리가 채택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것이죠. 그것이 뭐냐면은요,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보면은 쉐마 이스라엘 그런단 말이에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들으라라는 것은 hearing, listening 이렇게 개념을 정리할 수 있는데, 본래 하나님의 의도로 히브리어를 제대로 우리가 들어가서 살펴보면은 들으라라는 소리 속에는 증인으로 살아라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왜 전도가 안 되느냐, 전도의 삶이 안 되느냐, 또 세상의 빛과 소금이 안 되느냐, 삶이 안 따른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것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헬라적 사고라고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의 마음 전도법을 제가 이렇게 하면서 아, 이게 참 어, 히브리 사고가 빠져서 이것이 문제가 이렇게 왔구나라는 것이 깨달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으로 신앙 시스템으로 우리가 이것을 하는데, 그것이 신명기 육 장 사 절 이하에 보면은 그거를 가지고 교육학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지금 잘 이렇게 활용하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학가다라는 부분이에요. 반복이라는 거죠. 마음에 새기고 할 때 송곳으로 콕콕콕 찔러서 마음에 계속 새겨놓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새기기만 하면 안 돼요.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그랬단 말이에요. 가르친다라는 것은 내가 표현한다라는 거예요. 본래 인지라는 것은 내가 표현하지 못하는 건 아는 게 아니에요. 표현할 수 있어야 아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거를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각 교회마다 이 신앙훈련을 시켜야 되는데, 신앙훈련 중에서 전도훈련은 굉장히 중요한데, 그 전도훈련 방법이 뭐냐? 반복해서 말하게 하는 방법이다. 그렇게 해서 현장을 찾아가서 전도를 할 수 있도록 훈련을 시켜드리니까, 훈련을 시켜드리니까 이 훈련 받은 분들이 탄력이 붙기 시작하는 거예요. 전도가 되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어, 그 여기 보면은요, 이 훈련 방법들 중에서 몇 가지를 지금 손에, 소개하려고 어, 이제 여기 가지고 나왔는데요. 제가 지난주 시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사우나에 가서 이제 내가 전도한 이야기를 했어요. 사우나 가는 거하고 전도하는 거하고 분리하면 안 돼요. 예. 지금 다 분리를 시킨단 말이에요. 우리는 생활 속에서 전도가 돼야 돼요. 근데 생활 속에서 전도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안 돼요, 잘. 그래서 이 예심 전도를 훈련을 시키는 훈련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계속 훈련을 하니까 이제는 생활 속에서 되는 거예요. 생활 속에서. 예. 그래서 이게 이제 훈련하는 사진들인데, 우리가 일상적으로 살아가면서 제일 많이 하는 것이 이제 뭐냐면 다니는 곳이 우선 미용실 다녀야죠. 예. 또 세탁소 다녀야죠. 슈퍼 가야죠. 지금은 또 배달하면 오지요. 예. 신청하면 배달하면 다 와요. 온라인 시스템이 잘 돼 있어가지고. 그럼 오는 사람한테 전도를 해야죠. 예. 그러나 일단은 사람을 만나고 사는 것이 우리가 삶이에요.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생활 전도를 할 수 있도록 하는데, 생활 전도가 체질화되기까지는 이러한 여러 가지 전도 방법들이 있는데, 정류장 전도. 이제 현장에 나가서 우리가 전도를 하는데, 정류장에 가가지고 앉아있는 분들한테 잠깐 명함 전도지를 꺼내가지고, 명함 전도지를 꺼내서 사람이 잠을 자면은 꿈을 꾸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죽으면은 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천국과 지옥이 있거든요. 우리가 사람이 잠을 자면 꿈의 세계가 있는 것처럼 죽음 이후에는 천국과 지옥의 세계가 있거든요. 이 세상에서도 미국 가려면 미국 가는 비행기를 타야 갈 수 있는 것처럼 천국 가려면 예수를 믿어야만 천국 갈 수 있는데, 예수님 믿고 천국 가시라고 전도지 하나 드릴게요 하고서 딱 건네주는 거예요. 그게 전도예요. 예. 우리는 자꾸 사람을 끌어다 앉히는 것이 전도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말씀을 전하는 자체가 전도예요. 그때 준비된 영혼이 있어요. 예. 준비된 영혼이. 요번에 코로나 기간 중에서도 전도하는 교회들이 있었어요. 그 전도하는 교회들이 있었는데 이 전도하다가 보니까 교회가 어디예요? 그래가지고 와서 그 교회 탐방하고 그 교회 등록하고 하는 사례들을 제가 많이 어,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가요, 이 훈련을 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준비된 영혼들을 붙여주시더라고요. 정류장에 있는 분들한테 전도를 한다. 또 거점 전도라는 게 있는데요. 이 거점 전도의 특징은 열매가 많아요. 왜 열매가 많으냐면은 이 거점 전도를 할 때는요, 교회 앞에서 하는 것이 좋아요. 사람이 많이 다니는 것보다 사람이 이렇게 아주 드문드문 다니더라도 조금 이렇게 끊이지 않고는 다니면은 좋고요. 그래서 사람이 어느 정도 다니는 골목이나 그 거점을 딱 만들어 가지고 여기 사진에 보면은 이게 이제 파라솔을 치고 거기에다 전도용품을 갖다 놓고 거기서 계속 앉아 있으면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차 한잔 대접하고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 내 왜 나와서 전도를 하는지 이렇게 해서 알려주다가 보면은 여기서요, 전도는요, 가장 그 핵심이 뭐냐면 인생 상담입니다. 그래가지고 사람이 많이 몰려오면은 상담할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오면은 그 사람을 깊이 만날 수 있어요. 그냥 살아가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인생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대일로 차 한잔 하다가 보면은 자기 신앙 이야기 다 나오고요. 자기 과거 얘기 다 나오고요. 고향 이야기 다 나오고요. 깊어져요, 관계가. 그러면서 계속 세상에서도 사업하는 사람들이 단골 손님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이 거점 전도를 하게 되면은요, 사람들이 단골이 생기더라고요. 왔다 갔다 하는 분들이 관계가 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관계까지 다 스며들게 되면서 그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 거점 전도를 하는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그렇게 해서 우리 교회에 등록한 사람들이 꽤 많거든요. 거점 전도를 통해서. 그런데 이 거점 전도를 통해서 등록한 사람들이 가만히 보면은 자기가 거기서 전도를 해서 왔기 때문에 거기를 도와요. 자기네들이 거기 가서 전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전도하는 팀들하고 굉장히 친밀해져 있어요. 그리고 교회에 오자마자 그분들이 나서서 전도를 해요. 파라솔도 자기네들이 갖다 치고요. 먹을 것도 자기네들이 가지고 오고요.
전도 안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사랑을 우리가 주면 돼요. 메시지와 함께 사랑을 주면은 사람들은 오게 되어 있어요. 요새 사람들은 밥이 없어서 굶는 시대는 아니에요. 사랑이 필요해요. 전도는 사랑이에요. 거점 전도를 통해서 관심을 가져주고요. 그들의 고민을 들어주고요. 그들의 문제를 들어주고요. 그렇게 하면서 그들과 친해지고요. 그렇게 하면서 교제권이 깊어지고요. 그렇게 하다가 보면은 이 전도가 아주 쉬워지는 것을 이렇게 저희가 전국의 많은 교회들과 함께 경험을 하고 있고, 또 어, 교회들이 이 거점 전도를 통해서, 근데 지금까지 거점 전도 어떻게 했냐면은 어, 차만 마시고 가요. 그 다음에 선물만 주고 말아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메시지가 훈련이 되어 있으면은 깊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 관계가 깊어지는 거예요. 근데 아직 제가 옛날에 전도할 때는 이 메시지가 없으니까 선물을 주고 먹여주고 사주고 퍼주고 이런 전도를 했는데, 메시지가 있으니까 이제는 관계 전도가 되는 거예요. 거기서 관계가 깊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전도 현장에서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전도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이 뭐냐? 거점 전도다. 그 거점 전도를 할 때는 교회 가까이서 해라. 교회 보이는 데서 해라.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교회가 어디예요? 그러면 요 앞이에요. 교회 한번 가보면 안 될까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예. 별의별 사람들이 다 많아요. 여러분, 교회마다 전도를 집중할 수 있는 멤버들이 필요하고요. 그 전도를 집중하면서 그러면서 이 거점 전도라든가 또 이 전도팀들이 훈련할 수 있는 현장을 자꾸 가지게끔 하는 것이 너무너무나도 중요한데요. 또 하나는 신호등 전도가 있는데요. 신호등 전도가 있는데 상가 전도, 어, 상가 전도가 있는데요. 저희 교회가 부천에 있는데 그 원종동에 있는 교회들이 많아요. 그 대한민국에서 교회 밀집도가 제일 많다고 하는 동네가 저희 동네일 거예요. 그런데 제가 처음에 개척을 했을 때는 상가 전도를 시작을 했는데 상가들이 바빠서 교회 오겠나 했거든요. 안 그래요. 한 삼 년 지나니까요, 상가들이 너무 많이 교회에 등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일단은 이 상가 전도는 또 좋은 점이 뭐냐면은 항상 환영을 해줘요. 고객은 왕이잖아요. 우리가 고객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사랑을 나눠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그들과 함께 교제를 나누는데 여기도 전도하기 좋은 훈련장이 상가예요. 항상 우리에게 반응을 보여주고 어, 왕대접해주고, 다른 데는 가면은 전도하러 왔으면은 인상 쓰고 어, 굉장히 우리를 거절하는 그러한 현장이 어, 많이 있는데, 이 상가 전도는, 상가는 굉장히 겸손하게 우리를 반가워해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이러한 전도 방법들 중에 상가 전도도 너무너무나도 좋은 어, 전도 방법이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메시지가 있으니까 메시지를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고 하는데요 하는 메시지를 만약에 가지고 가면은 그거를 가지고 이제 만약에 어, 꽃집에 가서 그 메시지를 전하고, 약국에 가서 그 메시지를 전하고, 또 어, 슈퍼에 가서 그 메시지를 전하고, 이렇게 해서 반복해 가지고 메시지를 전하면은 그게 훈련이거든요. 이것이 내가 나가서 전도를 계속 해가지고 메시지 훈련을 하다가 보면은 나중에는 그 메시지가 내 몸에 착 붙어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나가는 거예요. 이것이요. 그래서 이 상가 전도가 굉장히 어, 좋고, 신호등 전도. 신호등 앞에서는 한 삼 분간은 누구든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신호등 앞에 있을 때 삼 분이라는 그 시간 속에서 안녕하세요. 어, 저 앞에 가지고 있는 핸드폰 이거 누군가가 만들었기 때문에 있잖아요. 그냥 저절로 생기질 않았잖아요. 이 핸드폰이 누군가 만들었기 때문에 있는 것처럼요. 우리 이 세상은 어, 만든 분이 있는데 그분이 하나님이시거든요. 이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또 사람도 원숭이가 변해서 만약에 사람이 됐다고 그러면은 지금도 원숭이가 어, 이제 진화되어져서 사람이 돼야 되는데 그런 거 없고요. 그다음에 원숭이 피를 수혈해서 사람이 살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가설이고요. 사람도 하나님이 원숭이는 원숭이대로 만들고 사람은 사람대로 만들었는데 이런 것을 잘 적어놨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꼭 하나님 만나세요 하고서 메시지를 툭 던져보면은 반응이 나와요. 반응하는 데에 따라서 깊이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반응하는 데에 따라서. 우리는 많은 메시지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 반응하는 상태에 따라서 우리가 아, 거기에 맞는 메시지를 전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메시지를 가지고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훈련을 해라. 그러면은 삶 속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인생을 깊이 만날 수 있어요. 이 전도 메시지를 훈련하게 되면은 이게 인생이고 이게 성경이기 때문에 깊은 상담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나도 제가 집사 때 이 전도법을 가지고 전도를, 전도 메시지를 만들어 가지고 전도를 하면서 처음에는 제가 명함에다 이렇게 적어갖고 다녔어요. 예수님 때문에 가장 행복한 남자. 예. 그래서 어, 그렇게 타이틀을 만들고 다니다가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했어요. 인생 디자이너, 인생 설계사, 김기남 집사. 예. 그래가지고 여러분, 전도자는요, 인생 설계사예요. 인생 디자이너예요. 정말 그것이 돼요. 대화를 해보면 알아요. 예. 그래서 어, 이런 그 신호등 전도 어, 이런 것도 있고, 길거리 전도도 있고, 길거리 전도는 그냥 따라 붙여가지고 삼십 분이고 이십 분이고 십 분이고 계속 그분이 받아주는 대로 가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대화를 하면서. 예. 그래서 이러한 길거리 전도법이 있고, 외침 전도. 이 외침 전도는요, 사실은 이 외침 전도가 굉장히 또 중요한데, 어떻게 보면은 외침 전도가 굉장히 그 거슬릴 수도 없잖아 있는데요. 이 예심 외침 전도는 제가 만든 메시지를 가지고 전도를 해보니까요, 어, 개발된 이 메시지로 가지고 전도를 해보니까 굉장히 사람들이 와닿아요. 예, 와닿는데 어, 이런 거죠. 안녕하십니까? 사람이 잠을 자면은 꿈의 세계가 있는 것처럼요, 죽은 다음에는요, 죽음 이후의 세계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도 미국에 가려면은 미국 가는 비행기를 타야 가지 않습니까? 천국에 가려면은 예수님을 믿어야만 천국에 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는 선택 과목이 아닙니다. 인생이 내 맘대로 안 되지 않습니까? 왜 인생이 내 맘대로 안 되느냐? 자동차가 고장이 나면은 자동차 맘대로 안 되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고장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고장난 자동차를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까요? 고장난 자동차는 자동차를 만든 사람한테 가면 고칠 수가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우리 인생을 만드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만나면은 우리는 행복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하고 이 메시지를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쭉 하면 지나가다가 다 들어요. 무슨 얘기 하나 들어요. 그것이 자연스럽게 들어가요. 그런데 신기한 거는 있잖아요. 이렇게 외침 전도를 하고 나면은요, 한 삼십 분만 이렇게 외침을, 외침 전도를 해가지고 소리를 지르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자연스럽게 말을, 말씀을 전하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내 안에 성령의 강력한 임재가 있어요. 이거는 해보면 알아요. 그래서 전도는 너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시스템을 만들어서 훈련을 시키고 이제 또 어, 목회적으로 이것을 중요한 것은 목회적으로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목회가 되기 위해서. 그래서 이 목회를 할 수 있도록, 목회를 잘 할 수 있도록 어, 제가 평신도 때 또 어, 전도사 때 또 목사 안수 받고 개척해서 또 개척하기 전에 또 어, 이제 사역하면서 어떻게 하면 교회들이 이 하나님의 나라 운동을 잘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같이 나누고 싶어가지고 이것이 여기까지 발전이 됐거든요. 그렇게 해서 됐는데 이제 어, 그 안양에 있는 교회도 어, 아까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드렸고 어, 안산에 있는 교회 중에 한 교회가 있는데 십육 년 동안 지하실에 있었어요. 예. 어, 얼마에 있었냐면 천만 원에 이십만 원. 예. 십육 년 동안. 근데 이 메시지를 만나고 이 훈련을 받고 그렇게 하면서 이 교회가 어떻게 변화됐느냐면요, 어느 정도로 변화됐냐면은 삼억짜리 건물을 사가지고 이 층으로 교회를 사서 이전을 했고, 지금 전도하는 분들이 계속 집중적으로 전도하는 분들이 한 다섯 명 정도 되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계속 주일마다 이렇게 새신자들이 어, 오는 그러한 교회로 성장을 하고 있는 교회 중에 한 교회를 제가 임상을 통해서 되어진 교회를 소개하고 싶고, 이러한 교회들이 전국에 많이 많이 지금 일어나고 있으니까 이 방송을 듣는 오늘 사랑하는 우리 시청자들께서 정말 부탁하고 싶은데, 제가 만든 어록 중에 이런 것이 있어요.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전도보다 더 빠른 것은 없다. 예. 오늘 시청자들 오늘 들으시면서 한번 해보세요. 따라서 해보세요. 전도보다 더 빠른 것은 없다. 맞습니다. 전도 속에 목회가 있고, 전도 속에 인생이 있고, 전도 속에 답이 있어요. 전도하면은 하나님의 가장 큰 기쁨이 되기 때문에요. 전도는 훈련만 받으면은 누구든지 다 잘할 수 있어요. 교회마다 다 부흥하고 행복하고 너무너무나도 축제의 교회를 세울 수 있어요. 여러분들 힘내시고 결단하시고 세상의 물결에 떠내려가지 마시고, 죽은 물고기는 세상 물결 속에 떠내려가지만 살아있는 물고기는 세, 물결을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안 된다고 하는 물결을 치고 올라가서 된다라는 사실을 생명 있는 교회를 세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다 힘내시고 정말로 어, 전도를 잘 훈련받아서 교회마다 전도자들이 세워지고 죽는 순간까지 우리가 이 전도를 놓지 말고 영혼을 사랑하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시기를 두 손 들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ARS 공육공 팔공팔 천사 번으로 전화주세요.